안녕하세요, 히비입니다. 이번에는 바로 Dreaming Case 3탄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2021년 8월 30일에 나온 거고요. 그리고 Dreaming Case 3 For Sweet Dreams, 달콤한 꿈, 약간 달콤한 관련된 포켓몬들이 나온 것 같아요. 이게 원래는 1탄과 2탄, 1탄에는 2018년 8월 24일 바로 포켓몬 EV, 샤미드, 주피썬더, 파이어 이 세 가지 종류 해가지고 총 4가지 종류가 나왔었고, 2탄은 2019년 11월 4일에 EV즈 바로 다른 진화 형태로 이제 나왔었는데, 이번에 3탄 같은 경우는 EV 진화 형태가 아닌 다른 포켓몬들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박스 형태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총 6가지로 들어있습니다. 작은 상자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1, 2, 3, 4, 5, 6 총 6마리 포켓몬이 들어있고요. 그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 짠! 바로 피카츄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껌이 들어있는 식완이고요. 그리고 종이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이 안에는 피카츄가 따로 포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피카츄가 들어가 있고, 뭔가 피카츄 꼬리 관련된 쿠션을 껴안고 있고, 이렇게 베개까지 <laughs> 정말 귀여운 모습으로 자고 있는 피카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드리밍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뭔가 쿠션처럼 되어 있는 바닥이 되어 있고, 여기에다가 피카츄를 올려주면 짠! 정말 푹신푹신한 침대 위에서 자고 있는 피카츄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올려주면 깔끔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피카츄 꼬리 모양의 형태가 되어 있고 번개 모양이 되어 있어요. 이런 디테일까지 피카츄 피규어가 첫 번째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두 번째를 열어보면 짠! 바로 알로라 식스테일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알로라 식스테일 역시 따로 포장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 굉장히 깔끔하게 나왔죠? 그리고 이렇게 파랑색, 하늘색 쿠션을 베개 삼아 누워있는 모습으로 나왔네요.
이렇게 한쪽 눈을 뜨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 역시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피카츄 꼬리가 나와 있다면 여기서는 눈 결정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알로라 식스테일 같은 경우는 이거 비슷하게 리멘트 낮잠 바구니에서 이런 모양으로 나왔었어요. 그때는 두 눈 다 감고 있는데 이거랑도 약간 비슷한 포즈로 나온 것 같아요. 대신 훨씬 더 작은 사이즈로 나왔고요. 이거랑 또 비슷하게 알로라 가드 가챠에서도 나왔었고 몽콜레에서도 나왔었는데 그런 알로라 식스테일보다 사이즈가 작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훨씬 더 도색이 깔끔하게 나온 것 같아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를 열어보면 바로 엘풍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엘풍도 따로 포장이 되어 있고, 이 엘풍은 따로 뭐 푹신한 베개나 뭐 쿠션 같은 거를 갖고 있진 않아요. 5세대 포켓몬이고 풀 페어리 바람 숨기 포켓몬이에요. 약간 목화와 양을 두 가지를 이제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진 포켓몬입니다. 뭔가 푹신푹신한 이 목화솜 혹은 양모 같은 이 털들을 갖고 있어가지고 그냥 부드럽게 누워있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쿠션이 여기서는 특이하게 좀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이전에 뭐 여기 알로라 식스테일이나 피카츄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여기 엘풍에서는 이렇게 쿠션에서 디테일을 좀 더 힘을 줬네요. 풀 모양의 풀타입 포켓몬답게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여기를 보시면 풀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엘풍 역시 가을 관련된 가챠 계절 시리즈에서도 엘풍이 나왔었어요. 그 가을 가챠 1탄에서 나왔었는데 그거와 비교해 봐서는 좀 더 디테일이 살아있고 그리고 도색이나 그런 퀄리티도 훨씬 더 좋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도 조금 더 큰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누워있어서 뭔가 푹신푹신한 베개에 누워있는 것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를 확인해보면 짠! 치라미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누워서 자고 있는 모습의 치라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정말 이런 디테일까지 살아있는 귀여운 포켓몬이네요. 엄청 귀여운데요? 이 치라미 같은 경우는 바로 5세대 노멀 타입이고 친칠라 포켓몬이에요. 친칠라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포켓몬이고, 그리고 이 치라미랑 똑같이 모두 거품거품 마스코트에서도 이 치라미가 나왔었는데 크기나 그런 걸 비교해보면 역시 드리밍 케이스에서 나온 포켓몬이 좀 더 작은 사이즈로 나온 것 같아요. 훨씬 더 몸통이 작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치라미는 좀 더 하늘색 느낌이 나는 쿠션에 누워 있고요. 이런 모양의 가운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약간 이 바닥도 하늘색이랑 회색 그 사이 느낌의 색깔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뭔가 치라미랑 굉장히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바로 다섯 번째를 열어보면 다섯 번째는 바로 마휘핑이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휘핑 역시 이렇게 따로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마휘핑은 다른 포켓몬과 다르게 이렇게 세 가지 모양의 캔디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짠! 이렇게 세 가지 모양이 나왔고, 그리고 이 긴 핑크색 모양의 캔디에는 이렇게 뭔가 파여져 있어요. 그 이유는 바로 이 마휘핑을 이렇게 눕혔을 때 쏙 들어가게 되어 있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캔디 모양의 베개를 베고 있는 마휘핑이 다섯 번째로 나왔습니다. 이 마휘핑 같은 경우는 이 사탕 같은 경우는 그냥 놓을 수 있게 한쪽이 평평하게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놔주면 끝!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약간 나비 모양의 형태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마휘핑 역시 8세대 페어리 타입이고 크림 포켓몬이에요. 모두 비를 피하다 마스코트에서도 마휘핑이 나왔었는데 그때 나왔던 마휘핑보다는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케일 월드에서도 마휘핑이 나왔었는데 그것보다는 확실히 크죠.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를 열어보면 짠! 바로 가라르 포니타가 마지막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누워있는 가라르 포니타가 나왔는데, 와, 엄청 예쁜 모습으로 자고 있는 모습의 포니타가 나왔어요. 이 가라르 포니타 같은 경우는 에스퍼 일각 포켓몬이에요. 바로 유니콘을 모티브로 한 거고, 그리고 가라르 지방에서 나오는 포니타입니다. 여기서는 제가 바로 원래 드리밍 케이스를 구매하지 않는데 여기서 드리밍 케이스를 구매하고 싶었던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가라르 포니타를 사고 싶어가지고 갖고 싶어서 구매를 한 건데 정말 퀄리티가 좋게 나왔어요. 뭔가 여기서 보면 뭔가 양갈래 <laughs> 느낌이 나는데, 그리고 확실히 가라르 포니타가 좀 더 힘을 준 것 같은 게 이 쿠션도 장난 아니에요. 뭔가 밤하늘에 수놓은 별 같은 느낌인데 굉장히 예쁘게 나왔죠. 이렇게 눕히면 가운데가 뜨네요. 약간 가운데가 뜨는 형태로 나왔고요. 그리고 가라르 포니타 역시 이렇게 테라리움에서도 나왔었고, 그리고 스케일 월드에서도 나왔었어요. 확실히 가라르 포니타가 예쁘게 나오긴 했네요. 이 테라리움에서 나왔던 가라르 포니타랑 비교를 해보면 좀 더 사이즈가 큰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스케일 월드에서 나왔던 거랑은 크기가 비슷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다 모아놔도 정말 예쁘게 나왔는데요. 이렇게 총 6가지를 확인해 봤습니다. 달콤한 꿈에 관련된 이런 좀 파스텔 톤의 포켓몬들이 위주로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Dreaming Case 바로 4탄이 약간 사진이 유출이 됐어요. 바로 팬텀, 호박귀, 무우마, 그리고 다른 포켓몬들이 이제 나올 건데 아마 약간 할로윈, 고스트 타입 위주로 된 포켓몬들이 나올 것 같아요. 사진으로 얼핏 봤을 땐 정말 귀여운데 과연 어떤 모습으로 나왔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3탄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